여러분들이 아마 지금까지 샷을 하실 때 어느 한쪽 팔만 가지고 실질적인 샷을 해본 기회는 아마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을 통해서 오른팔, 오른쪽 면의 움직임과 오른쪽 팔의 임팩트 될 때의 느낌, 그리고 오른팔이 다운스윙하면서 코킹이 풀어지는 시점과 정확하게 임팩트 됐을 때 어떤 느낌으로 손바닥과 클럽 페이스가 되는지에 대한 느낌을 아주 간단한 연습이지만 그 느낌을 느껴보실 수 있는 좋은 시간인 것 같습니다. 자, 요령은 그립을 양손으로 잡으시고요. 스탠스를 정확하게 벌리시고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뒤로 뺍니다. 그리고 왼발을 좀 앞으로 내미시고 왼팔을 밑으로 축 늘어뜨린 상태에서 겨드랑이를 바짝 조여서 손바닥을 쭉 내밉니다. 이게 이 느낌이 뭐냐면 임팩트 할 때 느낌처럼 똑같이 만들어 놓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 그립은 역시 마찬가지로 왼손의 손바닥 박수 치는 느낌으로 그립을 잡으시고요. 정확하게. 그 다음 포인트는 엄지손가락과 검지손가락 사이를 어느 정도 긴장을 해서 잡아주시고 이 상태로 잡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 위치가 밑으로 가기 때문에 조금 짧게 잡으셔야 되겠죠. 자, 공간 확보를 해 두시고요. 이 상태에서 코킹해서 다운스윙 하면서 펼쳐지는 이 느낌, 임팩트까지만 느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스윙을 하는데 왼팔은 그대로 둡니다. 쳐보겠습니다. 지금 측면에서 보셨을 때도 팔의 다운스윙을 할 때 클럽의 그 헤드의 느낌, 코킹에 풀어지는 느낌과 임팩트 했을 때 손등이 치고자 하는 방향의 반대편, 손바닥을 내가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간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저 스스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해보시면 빨리 손이 캐스팅되는, 펼쳐지는 이 느낌을 줄이실 수도 있고, 임팩트 할 때 손목을 이렇게 사용하는, 미리 꺾어주는 이 느낌도 방지할 수 있는 좋은 연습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연습 꼭 한번 해보십시오.